내가 앞장서서 괴물들을 물리칠 테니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아, 근데 지그프리트 <laughs> 잠깐만, 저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 혹시 너 에드가? 뭐야 너희들은? 에드가잖아. 옷이 달라. 옷이 더 멋있다 야. 에드가! 대체 무슨 말이야? 야, 이거 얼마야? 응? 이제 휘가로 행배에 타야 하니 바쁘다. 정신 차려. 에드가. 기억상실인 거야? 난 태어날 때부터 사나운 사나이, 제프의 아가씨. 여자를 그렇게 대하는 건 에드가뿐. 응? 여자에게 상냥히 대하는 건 세계 공통이지. 야, 너 동생, 야, 락이 동생이잖아. 네 동생이잖아. 휘가로성에 들어가는 방법은 너희들이 잘 알고 있지? 네! 안내해주게. 들어가서는 내가 알아서 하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약간 뭐 하는 거지? 뭔가 일부러 모른 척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미니맵 보시면은 그 용의 그 뱀이죠. <laughs> 뱀의 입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군요. 아, 근데 저 오른쪽 끄트머리에 있는데 저기 안 갔는데? 다시 갈 순 있겠죠? 저 끄트머리 지역을 안 갔는데. 니케아 행배입니다. 아직 살 곳이 많아요. 니케아 행배입니다. 저 일단 저장하고 빨리 올라가 보자. 어디지? 어디로 가야 돼? 펍. 주점. 주점. 세계가 갈라진 날 휘가로 성은 없어졌어. 혼을 불러들이는 비버를 찾는 사람이 얼마 전에 마을에 있었다. 혼을? 이번 상대는 도적이군. 에고 피곤해. 뭐? 휘가로 성은 사막 안에서 고장났어. 공기가 부족해서 성의 사람들은. 헉, 설마.
귀가로로 간다. 우리들의 보물을 찾으러. 세계가 갈라지던 날 이후로 단골 꼬마 여자애는 오지 않는군요. 어? 꼬마 여자애? 아, 뭔가 약간씩 이곳 안에서 뭔가가 다 있네. 뭐가 있어. 아, 뭐 아이템이 없냐. 맞네, 맞네. 여기서 이제 해가지고 이제 되게 잘 사는 대저택. 대저택 있죠? 위쪽에 보면. 맞네. 어? 이건 뭐해? 에고, 이제 살기도 힘들군요. 정말 장사도 뭐 하는 거야? 그래, 여기 잘 사는 데잖아. 돌아갈 고향이 없어졌어. 여긴 또 뭐 있니? 자, 제국이 없어지니까 이번엔 게프가가 이 방 어딘가엔 틈으로 바람이 불어 들어와요. 춥군요. 어디서 그럴까요? 여기지, 여기. 다 기억은 나는데 여기 뭐가 있나 근데? 또 얘가 세리스가 있던 데잖아요, 여기. 여기 세이브 포인트. 시계를 돌리면 뭐야? 야, 이거 못 가겠다. <laughs> 아니 들어가서 갈 수 있나? 갈 수 있네, 갈 수 있네. 근데 시계 맞추면은 들어가지잖아요, 이거. 네. 근데 여기는 네, 이게 그래서 이게 나왔던 거구나. 맞네. 뭐야? 왜 싸워? 오, 그래요? 그렇단 말이죠. 아, 필살기? 그렇단 말이죠. 진공 발사. 한 방에? 아, 한 방? 한 방에. 여기가 아닌가? 여기가 아닌 걸 수도 있어. 그래, 귀찮다. <laughs> 여길 벗어나자. 아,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을 수가 없어. 아, 여기 왜 자꾸 싸우는, 근데 여기 왜 계속 싸우는 거지? 나 알고 봤더니 여기가 맞는 거 아니야? 아니, 길이 너무 이상해. 일단 빠져나가자. 아, 너무 싫다. 아니겠지? 아닐 거야. 이쪽은 아닐 거야. 너무 귀찮다. 물어보자. 귀가로로 간다. 우리들의 보물을 찾으러. 심판의 빛이 100개의 마을을 부셔도 101개로 고칠 거야. 눈이 어지러워. 제국의 선물? 아, 이거.
무기 방어구. Trident. 뭐 별거 없고요. 얘는 방패 같은 거죠. 자, 어? 뭐야 이게? 다이오로이라는 엄청난 아이템. 어디 갔냐? 무트가 던간의 집. 우리 남편은 살아있어요. 나르시아 북쪽에서 수행한다는. 아, 그 던간이 좋았죠. 아, 근데 저 비밀의 공간으로 가려면은, 자, 뭐야? 이렇게 들어가네? 여기 비밀의 공간. 그냥 가봐야지. 한 녀석은 도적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의 눈을 가졌더군요. 나도 질 순 없지. 응? 뭐야? 뭔 말이야? 도적? 도적? 무슨 도적? 내가 안 가본 데가 있나? 다 가봤는데. 도적단 보스는 여관 2층에 있지. 어? 여관 2층? 아, 그래. 여관을 내가 안 갔어. 아, 여기야. 제발 에드가 정신 차려. 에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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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신 차려. 에드가. 정신 차리라고. 구하러 갈게. 기다려라. 너희들 여기까지? 에드가 맞지? 보스, 준비가 됐어요. 갑시다. 잘못 봤어. 난 아니야. 근데 왜 자꾸 모른 척해? 이유가 있나? 일단 저장을. 뭐야, 이번 상대는, 아, 제가 이제 그 이번 상대는 왜 도적이냐고 한 그 이유가 그거군요. 도적단은 마을 밖에. 그거군요. 이제 자기가 이제 유희, 무희죠. 무희 같은 이 접대부인데 그 자기가 이제 좀 놀아줘야 하는 상대가 이제 도적이라는. 왜냐면은 그 전엔 제국이었는데 마을 밖에 나가야 되나? 제국병사였다가 이번에는 또 그거라는 거죠. 뭐야, 어떡해. 아, 어디야? 여기 가봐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마침 마을 밖에 동굴이 있었고 누가 봐도 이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죠. 자, 파이어 댄스. 아, 이거 참 좋다. 파이어 댄스가 진짜 좋습니다. 번개까지 빠방.
아, 에이, 파. 됐고. 자. 어? 지그프리드? 여긴 위험해. 내가 앞장서서 괴물들을 물리칠 테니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아, 근데 지그프리드 <laughs> 잠깐만, 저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